그대가 바로 당신의 데스티니. 감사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아직 노을 다는 저녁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난 밤을 기다려. 감사합니다.
아, 저 턱선의 외로운 각도, 그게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감사합니다.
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한양서 서방 찾기.
그대가 바로 당신의 이젠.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예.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인터파크 네이버 각종 예매처 사이트에 리뷰 하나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 이제 포토타임 가실 텐데요. 가지고 계신 휴대폰 카메라 꺼내셔가지고 저희 마음껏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5초 동안 진행할게요. 네, 찍어주신 척이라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시작할게요. 5, 4, 3, 2, 1. 네, 찍어주신 척 감사했습니다. <laughs> 네, 저희 초상권이 없어요. 네, 가시고 지금 찍으신 사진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각종 SNS에 많이 많이 후기랑 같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인스타그램에 샵 뮤지컬 김종욱 찾기, 샵 서현석, 이승민, 조하린 하시면은 저희가 찾아가서 좋아요도 눌러드리고 댓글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뮤지컬 김종욱 찾기 해주셔야 돼요. 그냥 김종욱 찾기를 해주시면은 공유랑 임수정 선배님만 주구장창 나와가지고 저희가 찾고 싶어도 못 찾거든요. 꼭 뮤지컬 김종욱 찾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제 정말 사랑해야 할 때, 이젠. 감사합니다.